그 능력을 인정받을 수 있는 그런 해가 되지 않나 싶기도 하고, 그리고 어, 나를 바라봐주는 눈이 눈초리가 꽤 이제 응원의 눈초리가 꽤 많이 들어올 거고, 도와주는 그 귀인, 귀인의 그런 기운도 많이 들어올 거고.
음. 어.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백호암 수정보살입니다.
오늘 저, 저희가 또 이천이십오 년 운세를 맞이해서 오십 세가 되신 우리 칠십육 년생 용띠분들 운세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이분들 운세 알아보기 앞서서 선생님 또 신점으로 바라봤을 때 이 오십 세라는 나이까지 어떠한 초년과 중년 인생의 길을 걸어오신 분들이 많았을까요?
의지가 강하죠. 이분들이. 고집도 있는 데다가 어, 자존심도 좀 센 편이시고, 그렇기 때문에 왜 웬만하면은 이제 자기 주장을 굽히지를 않아요.
음. 음.
어느 정도 내 주장을 잘 펼치는 그런 나이라고 보시면 돼요.
음.
그리고 이 이제 이제 작년으로 해가지고 갑진년 그 지났잖아요. 삼재. 근데 이게 삼재 꽤 괜찮았을 거예요. 간병 병진생들, 생, 생분들 같은 경우에는.
음. 음.
근데 이제 그 전에 이제 초년, 중년 이분들이 힘들지는 않았을 거예요.
음. 음.
뭐 힘들다고 해봤자 힘들다고 한다 했을 경우에 많이 노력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뭐가 되든 노력을 하고 몰입을 하고 이 실수하는 거를 별로 이제 좋아하지 않아서 좀 꼼꼼하게 잘 진행하는데, 왜 사람들끼리 이제 부딪혔을 때, 그리고 이제 나보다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위치에 높은 위치에 있는 사람들하고 부딪혔을 때, 이럴 때 좀 힘들지 않았을까, 예, 생각이 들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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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웬만하면은 거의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잘 피해 나가요.
어.
예, 예, 인간관계도 괜찮은 편이라서 그렇게 부담스럽게 힘들게 초중년을 살아오지는 않았지 않았을까.
음. 음.
예, 그런 생각은 들어요. 뭐, 예, 개별적으로 사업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직장생활 하는 분들도 계시겠는데, 예, 머리들이 워낙에 뛰어난 머리, 이게 두뇌를 가지고 계셔가지고 잘 해, 헤쳐나가셨을 것 같아요.
음.
힘, 사는데 힘들지 않은 사람이 어딨어요.
음. 그쵸. 아.
예, 근데 그냥 이분들은 그냥 잘 헤쳐나가요. 뭐가 되든 간에.
아.
예.
좀 그럼 이분들 같은 경우는 힘든 일이 있거나 내가 좀 무너지는 일이 있어도 뭐 다른 사람이면은 이렇게 무너지고 말 수도 있는데 이분들은 오뚜기처럼 이렇게 어.
네. 이분, 어, 예, 잘 일어나요. 어떻게처럼 잘 일어나고, 그리고 운의 흐름이 좋아요.
어, 이분들이 타고난 자체가
예, 운의 흐름이 좋아가지고 누군가가 나를 힘들게 하면 또 누군가 또 옆에서 또 나를 위로를 해주고, 요렇게 이렇게 더하기 빼기가 잘 돼요.
음.
그렇기 때문에 힘들다가도 웃을 일이 또 옆에서 또 이제 뭔가가 또 생겨요.
음. 음.
그래서 이분, 이 이제 오십 세 병진생 분들 같은 경우에는 굴곡이 있다 한다 하더라도 잘 이분들이 어느 정도 맞춰서 나가는 그런 나이.
음.
예, 잘 해 나갔었을 것 같아요.
음.
뭐가 됐든 간에.
음.
네.
아, 좋습니다. 그러면 선생님, 선생님 바라보시기에 이분들 이 오십 세가 되기 전에 이제 사십구 세까지 이분들이 삼 년의 기간 동안 또 삼재였단 말이죠.
음.
이 삼재는 좀 어떻게 보냈을까요?
음, 그렇죠.
힘든 분들은 진짜 죽어라 죽어라 힘들었을 수도 있어요.
네.
예, 금전적으로도 그렇고 본인 건강적으로도 그렇고 사람 관계에서도 힘들고 여러 가지로 힘들 면도 있었을 텐데, 그런데 그렇지 않은 분들도 꽤 있었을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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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히려 삼재 들어서 나 더 좋았, 좋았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계시지 않을까 싶어요. 이게 복삼재였기 때문에.
음. 음.
예, 용띠가 또 용해에 또 이제 갑진년에는 또 기운이 되게 좋았단 말이죠.
음.
들어오는 해부터도 괜찮았고.
음.
그래서 크게 어려움은 없지 않았을까 싶어요.
음.
근데 이게 나이가 또 나이대에 태어난 달에 따라서 이 삼재가 나한테 굉장히 치명타를 일으키는 삼재가 될 수도 있거든요.
네.
이게 같은 용띠를 한다 하더라도.
그쵸. 네.
근데 좋은 그 달, 뭐 좋은 달이 아니라 나하고 이제 딱 잘 맞아떨어지는 그런 달에 태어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유, 뭐 승승장구하지 않았을까?
음.
저는 오히려 되게 좋게 보여, 보여지거든요.
음.
이 오십 세 이 운에.
네.
예, 뭐 승진도 있었을 거, 있었을 것이고, 그리고 사업적으로도 꽤 매출이 꽤 괜찮지 않았을까?
음. 음.
어, 저는 그렇게 보여지거든요.
음.
인간관계도 나쁘진 않고 괜찮게 좋은 소식을 꽤 많이 들었지 않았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와요.
어.
예, 주변에서 좋은 소식도 듣고.
음. 그러면은 선생님, 선생님 봤을 때 이분들 반대로 삼재 또 힘든 또 시기를 보낸 분들도 당연히 있었을 거 아니에요.
네. 그렇죠.
좀 힘든 시기를 보내신 분들이 있었다면 좀 어떤 이유 때문에 가장 많이 이분들은 좀 큰 고난을 겪었을까요?
금전적으로 힘들지 않았을까 싶어요.
음.
예. 뭐 금전적으로도 힘들 수도 있고, 그리고 이제 꼬박꼬박 이제 이게 월급이 나왔다 하시는 분들은 어느 정도 이제 삭감이 됐을 수도 있을 것이고, 금전적인 힘든 것도 있긴 하지만 그 외적인 걸로는 본인 스스로 어디 불편하지만 않는다 한다 하면은 내 몸이 아프지 않고 활동할 수 있는 나이다 하면은 그 다 그렇게 나쁘진 않았을 것 같기는 해요.
음. 음. 음.
근데 제일 크게 보이는 게 금전적으로 어, 고통을 조금 받지 않았을까.
음. 음.
월급을 떠나서 피치 못하게 나가는 그런 손재수가 꽤 있었을 거예요.
음. 네.
그런 손재수 때문에 아마 그것 때문에 힘들지 않았을까 싶어요. 예, 그거 아니고선, 그거 아니고 뭐 다른 문제도 있을 수 있긴 하겠지만 일단 제 눈에 보여주는 손재수가 있었을 것이다.
음.
이렇게 보여지기는 해요.
음.
오십 대에.
음.
예.
아, 손재주가 좀 있었을 것이다. 아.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면 선생님, 이분들 중요한 건 이제 삼재가 나가고 새로운 또 시기인 이천이십오 년이 또 찾아왔잖아요. 올 한해 을사년부터는 이분들 운세가 좀 어떻게 변할 것 같은지.
네, 그렇죠. 을사년에는, 을사년에는 이제 지혜, 그게 푸른 뱀? 네, 뱀이라고 많이 하더라고요.
음.
이게 푸른 뱀, 그거 맞는 게 올해 제가 이게 을사년의 그 운세를 봤을 때 지혜로운 자가 세상을 지배한다 이렇게 저는 보여지거든요.
음. 음. 음.
어, 이게 갑자기 정치 얘기가 나오는데, <laughs> 어, 그러니까는 이 용띠의 용띠 오십 세 용띠 분이 이 분이 올해 갑진, 아니 저기 올해 을사년에 들어왔을 때는 무언가 누군가로부터 이제 어떤 제안이라든가 아니면 제의, 뭐 이런 스카우트 제의 이것도 있을 수도 있을 거예요.
음. 음.
나 도와달라, 이게 내 능력을 누구한테 펼칠 수 있는 어느 장소나 이런 곳에서 펼칠 수 있는 그런 기회?
음.
예, 그런 게 아마 찾아올 것 같아요. 그러니까 능력이 있는 분들 같은 경우는 서로 그냥 모셔가려고 할 것이고, 어, 올해 운 괜찮다니까요.
음. 음.
예, 그리고 그 어느 정도 이제 그동안 쫙 약간 미흡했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일사년에는 새롭게 아니면은 이제 그 능력을 인정받을 수 있는 그런 해가 되지 않나 싶기도 하고, 그리고 어, 나를 바라봐주는 눈이 눈초리가 꽤 이제 응원의 눈초리가 꽤 많이 들어올 거고, 도와주는 그 귀에는, 귀인의 그런 기운도 많이 들어올 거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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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음.
예, 을, 을사년 꽤 괜찮게 얘기하면서도 그런데 꽤 괜찮게 들어오네요.
음.
친구분도 있을 수가 있고.
아, 그래요?
예, 예.
오.
운때가 좀, 얘기하다 보니까 운이 되게 좋네. <laughs> 네.
그러면 이분들 선생님, 금전의 기운에서도 당연히 좀 잘 따라주는 걸까요?
어, 그렇죠. 좀 낭비를 크게 좋아하질 않아요.
음.
어, 낭비보다는 좀 아껴 쓰고 잘 이렇게 저축하고 그리고 좀 꼼꼼하게 잘 이렇게 체크하는 그런 기운이기 때문에 쓸데없는 거에 지출하진 않아요.
음. 음.
그러니까 돈을 차곡차곡 잘 모으는 스타일?
음.
예, 저는 그렇게 보여져요. 그래서 금전적인 어려움은 앞으로 크게, 어, 뭐 어디다 크게 투자만 하지 않는다면, 투자를 하면은 빠지니까 투자만 하지 않는다면은 금전운은 꽤 괜찮게 흘러가지 않나?
음. 네. 음.
저는 그렇게 보여지거든요.
음. 음.
네네.
아. 그러면 선생님, 이분들 중에서 혼자 계신 분들도 많으실 것 같은데 좋은 인연을 기다리시는 분들이 있다면은 좀 이런 연인의 운기라든지 이런 것들도 좀.
음. 아유, 그럼요. 그러니까는 돌싱분들 아니면은 진짜 처음부터 이제 혼자 계신 분들 있잖아요.
음. 음. 음.
예, 우리 을사년에는 인연을 만나기엔 딱 좋은 해예요.
음.
예, 새로운 인연을 만나, 만나기에도 이분들한테는 되게 운이 좋게 흐르고, 그리고 따뜻한 기운이 들어오기 때문에 옆에 어깨동무할 수 있는 그런 인연을 만나겠구나 이렇게 보여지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누가 됐든 간에 남자가 됐든 상대가 남자가 됐든 여자가 됐든 좋은 인연을 만날 수 있는 그런 해가 을사년이겠다 싶어요.
음. 음. 음.
그 후년 그 다음 해보다는 을사년에 만나는 해가 더 따뜻하고 돈독하게 이루어진다 이렇게 보여져요.
어.
예, 예.
어, 그렇군요.
기운이 좋네요.
어. 그러면 선생님, 선생님 바라보시기에 이분들 올 한해 그럼 되게 좋은 와중에도 좀 조심해야 될 것도 있을 것 같은데 어떤 걸 좀 조심해야 될까요?
갑작스럽게 뭔가가 이제 땅땅 터질 수가 있어요.
음.
갑자기 예기치 못한 상황들, 사건들이 벌어진다는 얘기인 거죠.
음.
가족에서서 벌어질 수도 있는 거고, 내 주변 사람한테서 벌어질 수도 있는 거고.
음. 음.
크게 동조 안 하셔도 돼요. 그러니까 동조해서 내가 거기에 발을 디디는 순간 이게 내 거 돼버려.
음. 음.
이것만 조심하시면 돼. 그냥 관망하면서 그냥 어느 정도 도움을 줄 수는 있긴 하지만 거기에 빠지지 마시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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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런 일들이 아마 생길 수도 있을 거예요. 어, 왜냐면은 좋아지려면 좋아지기 전에 그런 일이 이제 초반에 이렇게 생길 수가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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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럴 때 너무 거기에 몰입하지 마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음. 아, 오케이, 좋습니다.
네네.
마지막으로 이분들 위해서 한 말씀 더 해주시면서 마지막 인사 부탁드릴게요.
병진생분들 올해 오십 딱 되신 분들 앞으로 펼쳐질 운때가 그냥 쫙 햇살이 그냥 따뜻하게 비춰져요.
음. 음.
운도 괜찮게 흐르고 좋게 흐르니까 무엇을 하시더라도 새로운 일은 인연을 만나든 새로운 어떤 일을 시작을 하시든 괜찮은 운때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음. 음.
기운 내세요. 화이팅!
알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